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은경 소장입니다. 오늘 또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매산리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한 넓은 대지의 카페 및 일반 음식점 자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흥해읍 뜰이 내려다 보이는 높은 지역에 위치하여 조망이 좋으며 흥해읍에서 신광면까지 연결되는 지방도로 4차선 확장공사로 접근성이 좋으며 주변에 축사와 과수원 등 유해 환경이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자연 녹지지역 내의 자연 취락지구이며 자연 취락지구는 건폐율 60%, 용적률 100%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4층 이하 1종 근린생활시설과 2종 근린생활시설 및 단독주택을 건축하실 수 있습니다. 30세대 정도의 주택이 모여있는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하며 주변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대지는 1112제곱미터 336평이며 주택의 3개 동 193제곱미터 58평이고 2009년 2월 19일 준공된 경량철골조 주택으로 본체의 부속 건물은 노후되어 철거해야 할 수준입니다. 본체는 126제곱미터 38평으로 경량철골조 일반 음식점으로 운영되어 홀과 주방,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뒤편 전체 토지의 3분의 1 정도는 단차가 1m 정도 낮습니다. 추천 매물입니다. 토지 가격으로 매매하며 건물 가격은 제외하였습니다. 일반 음식점, 교회, 카페 등 추천드립니다. 본토지의 오른쪽 경계 쪽에는 작은 개울이 있어 여름에는 시원한 개울물이 흐르는 위치입니다.
지금부터 본주택의 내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는 126제곱미터 38평으로 경량철골조이며 일반 음식점으로 운영되어 홀과 주방, 욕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336평이며 건물은 본체가 38평으로 전원주택, 일반 음식점, 전원카페 또는 갤러리 등으로 추천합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 중이며 건물 3개 동 모두 건축 허가되어 있습니다. 오수 관로가 연결되어 정화조가 없습니다. 주변의 대지 시세가 평당 120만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토지와 건물을 기존의 소유자께서는 4억 5천만원에 매입하였으나 현재 파격 인하하여 3억 9천만원에 급매매합니다. 토지 가격으로 건물도 같이 매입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24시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의 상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매물을 의뢰하시면 무료 촬영하여 다양한 매체를 통하여 빠른 매매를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